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인 가이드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세팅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야금야금 업그레이드 해줄 겁니다. 최대한 사백오십, 사백육십 넘기고 싶거든. 근데 내 세팅은 좀 부족한 편이고, 공격력이랑 이상 mastery랑 이상 장악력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킬은 이 정도만 찍어놨어요. 세팅은 송곳니 사 세트에다가 블로스 이 세트, 디스크 육 번부터 보면은 장악력, 물리피해, 이상 mastery를 끼고 있습니다. 엔진은 전용 엔진을 뽑았고요. 이렇게 했을 때 강타 데미지가 평균적으로 저는 육십만 정도 떠요. 잘 뜰 때는 팔십만도 보긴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상 mastery가 사백오십 넘어가고 하면은 백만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최고의 파티 기준에 이 정도 되고, 제인이 어떤 캐릭인지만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속성을 축적해가지고 물리 쪽은 강타를 터뜨리는데 이 강타 데미지가 좀 많이 뜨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순간적으로 뜨는 그 뽕딜 데미지인데 요게 잘 뜨게 만들어주는 캐릭이야. 다른 캐릭은 이거를 해도 숫자가 많이 안 뜨는데 얘는 여기에 치명타가 터집니다. 최종적으로 세팅 끝내면은 치확은 백 퍼센트가 되고 치피는 백오십 퍼센트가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강타 데미지가 단순하게 일 점 오 배가 되게끔 만들어주는 설계가 갖추어져 있더라. 물론 이제 그 외에 이 친구가 직접적으로 때리는 데미지도 은근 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스킬 레벨을 찍긴 찍으셔야 돼요. 제인 스킬 찍을 때는 다 안 찍으셔도 돼요. 뭐 좀 부담된다 그러면 칠 위주로 찍으셔도 되고 뭐 구구구 찍으셔도 되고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이제 깡딜 위주라 레벨 올린다고 축적의 효율이 올라가진 않습니다. 대신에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 찍으면 좋긴 해요. 데미지가 나오는 게 은근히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제 패링 있죠. 그냥 최대한 안 찍어도 됩니다. 제인이 안 쓰거든요. 제인은 패링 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스킬 순서를 말씀을 드리자면 패링만 좀 낮게 찍어도 됩니다. 그래서 뭐 찍는 게 부담되면은 구구만 찍으셔도 되고 칠칠만 찍으셔도 되는데 여튼 다 찍는 게 더 좋긴 하다. 여기 자체에 그로기도 있으니까. 아무튼 이제 이런 축적을 잘하는 캐릭이고 그때 이제 강타 데미지가 잘 뜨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캐릭이고요. 이상 캐릭인데 온필드에서 최대한 오랫동안 상주해야 하는 캐릭이다. 그러니까 뭐 주연처럼 격파가 잠깐 주고받고 하는 형태보다는 계속 지가 나와 있는 게 좋은 녀석이다. 제인의 공격이 적에게 명중 시에 해당 적은 갈킴 상태에 빠지고요. 지속시간 십 초고 갈킴 상태의 적에게 강타를 발동하고 위축 효과를 부여할 시에는 그 지속시간이 증가하며 강타 피해가 확률적으로 치명타를 발동합니다. 기본 치확이 있긴 한데 요거 수치 보셔야 되죠. 이상 mastery를 챙길 때마다 치확이 추가적으로 증가해요. 삼백칠십오에 이상 mastery 챙기면은 이 치확이 백 퍼센트가 됩니다. 그리고 치명타 피해는 고정이기 때문에 이상 mastery 세팅만 끝내면은 강타 데미지가 일 점 오 배가 뜨는 거죠. 다음 추가 능력, 요거 무조건 활성화해야 되거든요. 할 수 있으면.
이상 캐릭터 혹은 진영이 같은 경우 파티 이상 캐릭이 있거나 여기 이제 보이는 소속 있죠. 형사특수팀. 여기에 있을 경우에 활성화가 되는데 물리 이상 축적 효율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요. 적이 이미 속성 이상 상태인 경우에는 물리 이상 축적치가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어야 빠르게 이제 물리 속성을 누적해가지고 강타를 계속적으로 터뜨릴 수 있는 그 시너지가 나옵니다. 이것도 최대한 활용을 시켜줘야 돼요. 이거 솔직히 활성화 안 시키면 쓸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세스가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지. 세스가 이제 이런 진영을 맞춰줄 수 있잖아. 물론 이상에서 맞춰도 되는데 함께 이상으로 쓸만한 캐릭이 좀 뭔가 미묘합니다. 세스의 설계도 있지만은 이러한 추가 능력 때문에서라도 세스가 거의 필수다. 마침 픽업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문제없죠. 자, 스킬 모션부터 대시입니다. 좌측 상단에 보이신 열광 게이지가 있을 때랑 없을 때의 모션이 좀 바뀌긴 해요. 이게 일반 대시 공격, 그 다음에 대시 두 번 하고 쓰는 대시 공격. 모션만 다르다. 솔직히 뭐 특별할 거 없고, 이렇게 일반 공격을 치게 되면은 좌측에 보이는 열광 게이지가 쌓인다. 여기 이제 게이지가 다 쌓이면은 여기 이제 일 스택이 활성화되고 빨간색으로 변경됐죠. 이때 이후부터는 제인의 공격력이랑 속성을 축적하는 효율이 올라갑니다. 열광 상태에서는 물리 이상 축적 효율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고요. 제인의 이상 mastery가 백이십 피티보다 높으면 초과한 이상 mastery당 공격력이 이 포인트씩 증가합니다. 최대 육백까지 증가하니까는 요게 이제 사백이십이에요. 이상 mastery 사백이십을 챙기면은 공격력이 육백을 최대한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열광 상태에 들어가야 이때 터트리는 일반 공격 데미지 플러스 강타 데미지, 게다가 축적하는 효율도 올라가는 거예요. 이걸 최대한 유지하고 채워서 뭔가를 해야 되는 그런 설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이후부터는 모션이 좀 바뀝니다. 대시 모션이 바뀌었죠. 대시 공격도 바뀌었고요. 이렇게 치면 칠수록 게이지가 깎입니다. 자, 요거를 이제 이 중간에 채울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좌클릭 홀드.
야,
대신에 이제 우측에 있던 스택을 한 개 소모를 하죠. 저게 없으면 못 써요. 이렇게 조금씩 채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콤보 스킬 때 차긴 합니다. 근데 콤보는 지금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씩 채워가지고 운영을 하는 캐릭이다. 다 깎이면은 다시 채워줘야 되고, 항상 열광 게이지가 가득 차는 순간에 좌클릭 홀드를 쓸 수 있는 스택이 한 게이지에 쌓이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게다가 이거를 채울 수 있는 수단이 한 개 더 있어요. 보통 이제 평타만 쳐가지고 채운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자, 궁이 찼죠? 자, 게이지가 거의 바닥입니다. 근데 궁을 쓰게 되면은
넌 심연에 닿은 거야.
가득 차면서 일 스택을 채워주고 들어가요. 물론 궁극기 때 때리는 공격 자체는 소모를 해요. 또 채웠지만. 그래서 이 이후에 이렇게 쏙 채워주면 되죠.
야,
수치가 딱 맞거든요. 그래서 뭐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열광 게이지 운영을 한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생각하셔야 될 게 있더라고요. 열광 게이지만 보고 궁극기를 쓰게 되면은 문제가 좀 있습니다. 요거 리뷰 때도 좀 보여드렸던 건데, 여기 우측에 보면 이제 물리 속성이 축적되고 있는 게 보이죠? 요 개념이 우리가 이제 거의 가득 채웠을 때 방금처럼 이제 강화 특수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이만큼 찼는데, 그러면 사실상 이때 때리면 이거 차고 더 넘어가야 되잖아.
하나도 안
근데 게임 자체가 그런 설계가 안 돼 있어. 속성을 축적하는 메커니즘이. 그거를 정산을 안 해줘. 행동 한 번당 들어가기 때문에 이 단위가 이제 얼마 안 남았을 때는 행동 단위가 이렇게 강한 게 들어오게 되면 뒤에 것들이 증발을 한다. 사실상 손해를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좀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궁극기 쓰는 타이밍도 중요해요. 제가 이상 장악력이 한 개 챙겨져 있거든요. 궁극기 한 번 쓰면 이만큼 다 차버리거든. 그러면 반차했을 때 궁을 쓰면은 축적 반이 날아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궁 쓰는 타이밍은 열광 게이지도 물론 신경을 써야 되지만 이것보다 요걸 더 우선시하는 게 맞아요. 이게 첫 번째 우선순위, 이게 두 번째 우선순위. 둘 다 맞추면 최고. 그게 안 되면은 일단 이것만 맞춰라. 그래서 궁을 채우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하나도 없죠?
지금부터 피날레 공연 시작!
보시면은 엄청나게 잘 쌓이잖아요, 궁극기가. 저거를 축적이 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쓰게 되면은 나머지가 그냥 손해보는 거야. 그래서 이 열광 게이지를 신경 쓰는 것도 중요한데 요걸 우선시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요게 이제 강특에도 적용이에요. 강특도 거의 한 반 정도 쌓이잖아요.
빠르게 가자.
그러면 지금 쓰게 되면은 손해죠.
하나도 안 아파.
자, 아무튼 저런 식으로 궁극기를 활용하면 된다. 자, 회피 반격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빠른 지원 보여드리겠습니다. S한테 빠른 지원을 받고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 약점이네.
계속 평타를 치면서 오른쪽에 보이는 물리 축적을 계속 해 나가면서 강홍을 터뜨리면서 운영하는 캐릭이다. 지금 뭐 아무것도 버프를 안 키고 때리니까는 이십만 밖에 안 뜨는데 평균적으로 육십만 뜹니다. 제 세팅 기준에서도. 여기 강특이고 일반 특수 스킬은 이렇게 됩니다. 일반 특수 스킬은 좀 하찮죠. 그 다음에 이제 퀵스왑을 좀 보여드릴게요. 보통 이제 퀵스왑을 쓰게 되면은 세 개 정도 활용을 하거든요, 저는요. 요거 이제 이 스킬 강특을 퀵스왑을 쓰게 되면은 지원 캐릭이 순간적으로 나와가지고 뭔가 하기 좋아요.
알았어.
그래서 이 친구가 해놓고 빠르게 돌아오면은 사실상 제인이 거의 퇴장하지 않는 느낌이죠.
못 도망쳐.
그러니까 평상시에 제인이 최대한 축적을 잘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을 맞춰주기에 유리하다, 퀵스왑을 쓰면은. 그 다음에 이제 사타.
여기 약점이네.
그다음에 사타 때 조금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회피할 때, 요거는 좀 뭐랄까 신경 써야 될 게 많긴 하거든요. 일단 풀기 전에 설명을 좀 드리면은 상대의 공격이 들어올 때 on-field 캐릭이 회피 반격을 하면서 동시에 다른 캐릭이 패링을 넣을 수가 있어요. 빠르게 누르면. 이전 캐릭들은 활용을 잘 안 했거든요. 근데 제인은 리턴 값이 좋습니다. 이만큼 쓰는 만큼 보상이 잘 돌아와요. 그래서 그걸 좀 보여드리면 앞에 제인 있죠? 이렇게 다시 빠른 지원으로 돌아오면은 진짜 이제 축적을 빠짐없이 이제 채워가지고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있네요. 뱅글뱅글 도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후딜이 기니까는 이것도 퀵스왑을 활용할 수 있죠. 저는 이거 네 개 말고는 활용을 잘 안 하는 편이다. 저걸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제인이 퇴장하는 시간을 축소시켜가지고 최대한 물리 속성 축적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신경을 쓸 수 있다 그러면은 한 개 더 있어요. 지금 속성이 터져야 되잖아. 근데 이게
빠르게 가자.
퇴장시켜버리면 못 터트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퀵스왑 할 때 터지는 타이밍엔 퀵스왑을 안 하는 게 좋아. 지금 퀵스왑을 해버리면은 안 터지잖아.
헐. 여기 약점이네.
나와서 터지잖아. 그러면 그만큼 축적이 손해보는 거거든요. 거의 임박했을 때는 퀵스왑을 하지 마. 그냥 쳐야 돼. 퇴장했을 때는 이게 안 되는 설계가 되어 있더라고. 이거는 세스도 마찬가지고 제인도 마찬가지고 다른 캐릭터 다 마찬가지야. 그로기도 그랬었잖아요. 그로기도 청이가 이제 강공을 쓰면서 퇴장을 해버리면 그로기 진입이 안 됐었잖아. 그거를 오히려 활용하기도 하는데 이상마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좀 손해 나오는 구조가 발생한다. 혼돈 때문에 저런 설계를 맞춰둔 것 같긴 한데 일단 저렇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운영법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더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인 플러스 세스는 주연 니콜과 같다. 세스를 무조건 써라. 두 번째, 제인의 궁극기 강타를 한번 비워주고 직후에 바로 사용하는 것이 좋다. 강타를 터트리고 궁을 쓰는 게 좋아. 그 축적이 손해보는 걸 좀 생각해가지고 팅 하고 소리가 나요. 그 소리 듣고 궁을 쓰시면 됩니다. 제인의 회피 반격과 세스의 패링을 동시에 수행하면 리턴이 나온다. 아까 보여드렸던 거. 세스의 강특과 홀드를 주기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제인의 on-field time을 조금 손해보더라도 리턴이 좋아요. 그러니까 세스 같은 경우에는 이 홀드 좌클릭을 해야 상대의 모든 속성 축적 효율을 감소시키거든요. 그 저항을요. 그래서 세스가 중간적으로 홀드를 해줘야 되고 세스가 이제 혼돈 주고받는 거랑 전기 축적이 필요하기 때문에 강특도 한 번씩 써줘야 되고요. 패링도 좀 주고받아야 되고 이상 마스터를 받아야 되고 쉴드도 받아야 되죠. 이런 걸 최대한 활용해야 된다. 다음, 세스가 패링 이후에 제인 회피 반격 활용을 좀 더 많이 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이제 제인이 공격이 온다고 해서 세스 패링으로 갈 필요 없어. 제인 자체가 회피 반격을 자주 해야 돼. 적당히 이제 버프 시간만 신경 써가지고 혹은 그록이나 전기 속성 축적을 생각해가지고 조금만 세스 패링 해주고 나머지는 전부 다 제인이 회피 반격하면서 축적하고 있는 게 효율이 좋아요. 더 좋은 건 이제 퀵스왑 활용하는 거죠. 전용 엔진이 있으면 무조건 전용 엔진이죠. 전용 엔진 보시면은 대시 공격이 시전되었을 때 사냥 본능의 일 스택 쌓이죠. 그 대시 공격을 자꾸 써줘야 돼. 이게 일 스택인데 삼 스택까지 쌓이고 스택마다 십이 퍼센트의 물리 피해를 줍니다. 지속시간은 십 초긴 한데 뭐 계속 쓰면 되기 때문에 지속시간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다음 중복 발동 시 지속시간은 갱신되고요. 교전 상태 진입 혹은 극한 회피를 발동하게 되면은 바로 삼 스택이 쌓입니다. 그래서 회피 반격을 그냥 계속 쓰면 돼요. 상대 공격 들어오면은 패링할 때도 있고 회피 반격할 때도 있고 뭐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택을 채우면은 물리 피해 보너스가 상당히 많이 증가하는 전용 엔진이다. 게다가 뒤에 보시면은 사냥 본능의 스택이 최대치가 되면은 축적 효율이 사십 퍼센트 증가한다 되어 있어요. 사십 퍼센트면 크거든요. 그래서 강타를 조금 더 빨리 터트릴 수 있는 구조가 나오는 거죠.
전용 엔진 일 순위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용 엔진이 없으면은 나머지 무기들은 여러분들 상황 보고 선택합니다. 순위를 계산했을 때는 순위가 나눠지긴 해요. 나눠지긴 하는데 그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뭘 보고 선택을 한다? 나는 립글로스가 오제련이 될 것 같다. 물론 이제 립글로스는 패스 무기라서 지금 오제련이 힘들긴 한데 나중에 가이드 영상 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뭐 그러면 립글로스 가는 거고, 나는 식객이 오제련이 잘 돼 있다. 그러면 식객 가는 거고, 쌍둥이 오제련이 되어 있다. 그러면 쌍둥이 가는 거고, 컴파일러가 한 개 있다. 그럼 컴파일러 가는 건데 컴파일러는 또 재련이 되잖아. 그 일 재련 기준인데 재련되면 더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선택을 하면 돼요. 도찐 개찐이거든요. 어제 보니까 왠지 비슷할 것 같더라고 느낌이. 근데 이제 순위를 좀 나눴을 때 이렇게 되긴 하는데 이것도 계산의 어떤 가정에 따라 가지고 순위가 좀 바뀔 수밖에 없다. 운영을 하기 따라 가지고 그 터지는 어떤 효과들의 가용률이 조금씩 차이가 생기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컴파일러. 컴파일러는 그냥 뭐 강특을 못 쓰더라도 특수 스킬만 반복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요거는 좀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튼 립글로스 같은 경우에 패스 무기만 좀 제대로 재련해 줄 거라 그러면은 가장 무난하고 가용률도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보여드릴게요. 옵션 좀. 속성 이상 상태의 적이 존재하면은 공격력이 증가하고 주는 피해가 증가한답니다. 어, 뭐 해줄 수만 있다 그러면은 가장 좋고 가용률도 좋은 그런 이제 엔진이 될 것 같다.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재련 되는 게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죠. 그래서 저는 식객을 상당히 좋게 봅니다. 여기 있긴 한데 제작이 가능한 무기잖아요. 공짜로. 게임만 하면 좀 우리가 가차를 안 돌리고도 확보가 가능한 무기이기 때문에 식객이 좋더라. 근데 가용률이 이제 항상 백 퍼센트가 유지되진 않아요. 지속시간도 따로 계산되고요. 대신에 강특을 한번 쓰면은 육 스택이 쌓이긴 해요. 육십 피트를 소모하니까. 식객이 여러분들이 많이 쓰게 될 엔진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다음 쌍둥이 위치는 여기죠. 속성 이상 효과 부여 시 착용자에게 버프 효과를 일 스택 제공하며 버프 효과 스택당 착용자의 이상 mastery가 삼십 피트 증가합니다. 사 스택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속시간 따로 없어. 근데 상대가 이제 그로기에 넘어졌다가 회복하거나 사망하면은 꺼지는 거예요. 이 경우에는 이제 그로기 회복 이후에 다시 채워야 되는 문제는 발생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우리가 최대치의 스택은 그로기 되고 난 이후에 들어가긴 합니다. 그래서 효율이 조금 잘 나옵니다. 오재련 되면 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컴파일러. 컴파일러가 제일 좋아 보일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더라 이게. 나도 처음 봤을 때 제일 좋을 것 같았었는데 역시 이제 스킬에 있는 가용률 때문이야. 나 첫 번째 지속시간이 길지 않고요. 따로 계산된데 또 스택을 좀 삼 스택 쌓아도 먼저 쌓은 건 먼저 꺼지는 거야. 그래서 가용률이 떨어지는데 강화 특수 스킬 매번 쓸 수 있으면 좋겠지만은 이게 강화 특수 스킬 못 쓸 때는 특수 스킬을 써야 돼. 근데 아까 내가 특수 스킬 쓰는 거 보여줬잖아요. 그거를 평타랑 대시 공격 이런 거 안 치고 중간에 치고 있는다? 좀 그래요. 이게 특수 스킬을 쓰는 거 자체가 뭔가 좀 리턴이 안 나와요. 유지시키려고 억지로 쓰는 건데 좀 별로입니다. 가용률 때문에 역시 높게 안 나오더라 순위가. 대신에 재련이 되면 효율이 올라갑니다. 아마 립글로스보다 오재련 기준 높을 거예요. 무기는 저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고만고만하니까 재련이 높게 나오는 걸 선택하면 되겠죠.
송곳니 사 세트 끼시면 됩니다. 무조건 송곳니 사 세트. 강타를 이제 입혔을 때 타깃에게 주는 피해가 삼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지속시간 십이 초인데 십이 초 안에 무조건 강타가 한 번 더 들어가요. 그래서 물리 피해랑 추가 피해 삼십오 퍼센트 받으니까는 가장 쓰기 좋은 세트 옵션이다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선택지가 이제 블루스 사 세트도 가능하긴 한데 강화 특수 스킬을 썼을 때만 축적 저항이 감소하기 때문에 가용률 때문에 좀 별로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를 받았을 때만큼은 송곳니보다 세더라고. 축적을 잘하니까 좋긴 하던데 팔 초고 강화 특수 스킬이 차에만 쓸 수 있기 때문에 송곳니보다는 효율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송곳니 오시면 됩니다. 무조건 송곳니 사 세트 오시면 되고, 나머지 이 세트는 선택, 뭐 보고를 끼시던지 블루스를 끼시던지 뭐 호르몬을 끼시던지 공격력 올려주잖아요. 뭐 아무거나 돌돌 세트 끼시면 됩니다. 이런 뭐 전기 이런 건 당연히 안 되고, 그래서 호르몬, 블루스, 보거 그렇게 두 세트를 끼시면 됩니다. 근데 블루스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주옵션 같은 경우에는 육 번은 장악력 끼세요. 공격력 껴가지고 가면은 데미지 숫자는 조금 더 뜨긴 하는데 축적을 효율을 더 올리는 게 좋기 때문에 장악력이 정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디스크. 오 번 디스크는 선택지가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서도 물리 피해 보너스가 제일 좋긴 합니다. 뭐 관통력을 낀다든지 공격력을 착용할 수도 있는데 이 중에서 공격력의 효율이 제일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이 관통력인데 관통력은 조금 개념이 다른 게 뭐 상대의 방어력이 올라간다든가 미나를 채용한다든가 하면 효율이 좀 더 올라옵니다. 근데 대부분 상황을 상정해야 되기 때문에 피해량을 끼시는 것이 정배입니다. 보옵션 좋으면은 다른 걸 가셔도 되고요. 사 번 같은 경우는 이상 마스터리 무조건 고정하시면 됩니다. 부옵션에서 보신다 그러면은 이상마랑 공격력, 두 번째가 깡공이랑 관통 수치. 관통 수치가 류리랑 달라가지고 효율이 뛰어나지 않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공격력 퍼센테이지의 절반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 다음에 이제 치약과 치피인데 사실 이거는 챙겨지면 thank you고 일부러 챙기는 옵션은 아닙니다. 이 친구가 스킬 레벨 찍어가지고 강타를 먹이고 있는 동안 자신의 딜링도 상당히 잘 나오는 편이긴 한데 강타에 비하면 그 딜 비중이 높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옵션에서 우선순위 봤을 때 요거 요거 하고 난 다음이에요. 그래서 일단 챙겨지면 좋긴 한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부옵션은요. 첫 번째 이제 일 돌 일반 공격의 살코 점프의 사용 가능 횟수가 최대치가 일 회 증가합니다. 그 홀드 뱅글뱅글 도는 거 있죠. 그거의 최대치가 증가하고요. 열광 상태에서 제인의 물리 이상 축적 효율이 추가로 십오 퍼센트 증가하며 동시에 이상 마스터리 일 피티당 자신이 주는 피해가 영 점 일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러면 이제 백 피티당 십 퍼센트의 피해가 증가하는 거네요. 최대치가 삼십 퍼센트니까는 그냥 삼백은 웬만하면 넘기잖아요. 그럼 무조건 삼십 퍼센트 다 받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게 했을 때 효율이 여기에요. 십팔 퍼센트 명함보다 올라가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돌. 이돌이 효율이 많이 크거든요.
제인의 공격이 갈킴 상태의 적에게 명중하거나 파티의 임의의 캐릭터가 갈킴 상태인 적에게 강타를 발동하게 되었을 때 해당 적의 방어력을 십오 퍼센트 무시하고 강타 피해가 치명타 피해를 발동하면은 추가로 치피를 오십 퍼센트 증가시켜줍니다. 일 점 오 배 뜨던 데미지가 두 배가 뜨게끔 만들어주죠. 그래서 효율이 이 돌이 좀 좋긴 해요. 지금 보시면은 일 점 육이야. 사실 이 게임은 명전만 해도요 부족한 캐릭은 없거든요. 명전만 해도 끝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욕심이 좀 나가지고 하고 싶다 하면은 이 돌 생각을 좀 하면 되겠죠. 아무래도 이 돌 지금 효율이 거의 일 점 육이면은 진짜 많이 세지잖아요. 그죠? 욕심이 좀 나시는 분들만. 삼 돌이랑 오 돌은 스킬 레벨인데 삼 돌은 일 점 육육 조금 세집니다. 자, 사 돌. 파티 내 임의의 캐릭터가 강타 혹은 혼돈 효과 발동 시 모든 파티원이 주는 속성 이상 피해가 십팔 퍼센트 증가합니다. 효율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겠죠. 대신에 나중에 다른 조합 바뀌어가지고 이상 서브딜러가 더 있다 그러면, 그런 캐릭이 출시한다 그러면은 역시 이제 효율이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현 시점에서는 이상 서브딜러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 돌이 일 점 칠오, 그 다음에 육 돌 열광 상태에서 제인의 치명타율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치피가 사십 증가해요. 깡딜이 좀 나올 수 있도록 치치를 잡아주고요. 강타 치치 아닙니다. 자신이 때리는 깡딜 치치예요. 좀 잡아주고 파티 내 임의의 캐릭터가 적에게 강타 효과를 부여하게 되면은 제인은 바로 열광 상태에 진입을 하고요. 그래서 열광이 꺼지지 않도록 만들어줄 수 있는 시네마고요. 강타 피해가 치명타를 발동할 시 추가로 타깃을 한 번 더 공격해서 제인의 이상 mastery 천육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리 피해를 줍니다. 그러니까 추가 피해가 한 번 더 들어가죠. 근데 이게 효율이 엄청나게 뛰어나지진 않더라고. 그래서 계산을 좀 해보면은 일 점 팔팔, 일 돌에서 이 돌 가는 격차가 엄청 큽니다. 나머지들은 그냥 고만고만하게 올라가고요. 돌파 효율은 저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천육백 퍼센트여가지고 엄청나게 효율이 뛰어나 보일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더라. 제인 같은 경우는 조합 가이드 영상을 따로 한 번 더 준비할 거거든요. 근데 일단 조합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인 플러스 세스, 그 나머지 하나는 지원 캐릭터 아무나. 그 중에 리나가 일 돌이 됐을 때가 일 순위고, 그 다음에 리나 명함이고, 그 다음에 루시 이 돌 이상 되면 좋고요. 니콜도 포함되고 여기 소카쿠도 포함됩니다. 근데 소카쿠는요 조금 귀찮긴 하더라고. 근데 소카쿠가 패링 받고 좌클릭 홀드 해가지고 깃발 펼치기 가능하거든요. 요거를 좀 활용하시면 돼요. 시간을 좀 줄이려 그러면. 소카쿠는 이걸 최대한 활용해주면은 여기 편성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이랑 그레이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조합은 이렇게 보세요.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조합 가이드 영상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뭐 여기 이제 순위가 잘못됐다 얘기하실 분들이 있는데 요 순위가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왜냐면 청이 그레이스가 여기 위로 못 올라와요. 청이가 이제 순간적인 숫자는 많이 뜨거든요. 많이 뜨는데 청이가 나와가지고 이제 좌클릭을 갈기고 있어야 돼. 그동안 제인이 쉰단 말이야. 그럼 그때 강타를 두 번, 세 번 더 먹일 수 있는데 그거를 온전히 버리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 사실상 전체 디피에스에서는 청이 조합이 더 세진 않아. 근데 청이가 일 돌이 뚫리면은 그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효율이 좀 나오긴 하지.
기본적으로 청이는 격파된 이후에 약체 배율 때문에 그때 높은 숫자를 볼 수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숫자는 청이 쪽이 제일 높긴 해요. 그때 터지는 강타 데미지가 제일 높게 표기가 됩니다. 근데 디피에스 상에선 그렇지 않더라. 그레이스도 마찬가지야. 그레이스도 쓰면은 이 조합이 따로 놓은 느낌이 있어요. 물론 잠깐 나와서 이 스킬만 쓰고 들어가면 되긴 하는데 뭔가 시너지가 없어. 뭐 세스를 빼고 넣는다 그러면 더욱더 세스의 능력들이 더 좋기 때문에 별로고, 지원 캐를 빼고 넣는다 보는 건데 지원 캐릭터들이 주는 버프가 있기 때문에 그동안 제인이 축적을 더 하고 있을 거잖아. 그래서 뭔가 리턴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그레이스도 여기 있지 않나. 나중에 그레이스는 혼돈 빌드가 나와야 돼요. 요번에 나온 제인은요, 혼돈 빌드가 아닙니다. 이상 축적 빌드예요. 그래서 혼돈 빌드가 아니어가지고 그레이스는 혼돈 빌드가 나와야 좀 더 최적화되는 구조가 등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건 가이드 영상 때 플레이 영상이랑 설명 영상을 따로 이제 만들어가지고 업로드 하겠습니다.